안녕하세요, 독자 여러분, 로파닐입니다. 이번에는 지난 하울에서 구입한 템들 중에서 이 Arrtx의 아크릴 마커 세트 36구 세트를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. 이 아트엑스에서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팁과 색이 있는 마커가 나오는데요. 그 개 중에서도 좀 알코올 마커가 있고 아크릴릭 마커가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갖고 싶었던 거가 딱 이거예요. 그러니까 이건 어디서 봤냐? 이건 인스타에서 봤어요. <laughs> 그래서 보고 제가 아, 저거 되게 그냥 붓으로 슉 하는 것에도 예쁜 컬러가 나오네, 뭐지, 갖고 싶다 하고 봤는데 가격이 괜찮길래 한번 구입을, 제 첫 마커 세트까지는 아니에요. 왜냐면 GSCM이 첫 마커 세트니까. 근데 그건 아니고 이제 그거는 메탈릭에다가 좀 카드 만들기 그런 용이었잖아요. 이거는 저의 첫 컬러링용 마커 세트로 데리고 왔습니다. 얘는 메탈릭은 아니고요. 이렇게 까보면은 이렇게 들어가지고 총 36구의 다양한 노멀한 컬러가 들어있고요. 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이게 팁이 여러 가지 있는 회사라고 말씀드렸죠. 깠을 때 붓이에요. 이 붓은 처음부터 이렇게 컬러가 들어있었어요. 그러니까 지난번 마커 보여드릴 때는 제가 막 이렇게 흔든 다음에 꾹꾹꾹꾹 눌러가지고 마른 팁에 물감을 묻게 만들어서 그때 칠했잖아요. 얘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이 처음부터 그냥 계속 이 상태로 브러쉬가 젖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흔들어가지고 사용을 하면 됩니다. 흔들긴 하셔야 돼요. 왜냐면 안에 있는 안료랑 저런 게 막 분리가 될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점, 일단 제가 받았을 때 만족했던 점이고요. 하얀색부터 시작해서 노란색, 빨간색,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으로 흘러가고 파란색, 초록색, 그리고 저 무채색으로 흘러간 다음 검정색으로 이제 끝나는데, 이거 말고도 되게 무슨 막 알코올 마커랑 이런 종류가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걔네들을 좀 보고 걔네들은 얘네랑 색깔이 많이 안 겹치나 이러고 봤었는데 뭔가 색깔 표시 체계가 달랐어요. 뭔가 알코올 마커는 물론이고 다른 아크릴 마커라고 하더라도 뭔가 이거랑 다르게 생긴, 그러니까 얘는 아예 브러쉬 팁 젖어 있는 거잖아요. 그거 말고 양쪽 듀얼 팁으로 나오는 게 기본인 것 같고, 듀얼 팁 중에 한쪽은 넓게 칠하는 거, 한쪽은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뿅 하고 이제 동그랗게 나와가지고 가늘게 쓸 수 있는 팁 혹은 브러쉬 팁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 있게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, 걔네들은 아예 그 컬러 표시 체계가 달라가지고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하얀색, 노란색 이런 건 비슷하겠죠. 근데 전체적으로 얘네랑 같은 컬러 스케일인지는 제가 그 눈으로 보고는 확인을 못하고요. 근데 비슷한 색이 많기야 하겠죠. 그건 당연히 naturally. 근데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다음번에 그 더 많은 색을 구입하고 싶을 때는 그쪽으로 생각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하지만 지금 이미 아주 많은 색상이 있죠. <laughs> 그래서 얘를 제가 지난번처럼 Something Beloved님의 속지에다가 간단하게 잠깐 쓰는 모습을 보여드리자면, 일단 얘를 쓰자면 으짜짜짜 이런 느낌으로 확실히 불투명한 느낌으로 종이를 덮는 그런 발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뒤쪽은 안 비치고요. 선생님의 속지가 150인 줄 몰랐는데 만약 얘가 150이라면 놀라운 결과는 아닙니다. 엄청난 두께, 비치지 않는 속지. 이런 식으로 뒤덮는 컬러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좀 포스터 컬러 같은 느낌이죠. 인터넷에서 봤을 때 얘는 리뷰가 꽤 많거든요. 얘 리뷰하신 분들 중에서 아무래도 그림을 전문적으로 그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분들은 과슈 물감 같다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과슈 물감을 안 써봤기 때문에 진짜 똑같은지는 모르겠고요. 좌우간 예쁘고 불투명하게 나와가지고 일단 요런 거가 저한테 이제 원래 이런 거가 딱 요런 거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구입해서 되게 저는 재미있는 상태이고요. 얘를 하나씩 하나씩 다 발색을 지금 하려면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미리 해놨어요. 짜잔! 여기 있는 컬러를 왼쪽부터 오른쪽까지, 그리고 아래층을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이렇게 발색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컬러가 나오고요. 여기 빈 것처럼 보이는 부분은 사실은 하얀색을 가지고 발색을 해본 부분입니다. 아무래도 하얀 종이에다가는 하얀색이 안 보이죠? 여기 이렇게 컬러 보시면은 다 되게 다양하고 되게 막 엄청 쨍 이런 느낌이나 아니면 엄청 어둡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되게 평범하게 노멀한 컬러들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어떤 컬러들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제가 분명히 잘 흔들어서 쓴 것 같은데 좀 묽게 나오는 게 있어가지고 어떤 애들은 더 많이 흔들어야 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런 애들이 있는 건지 아니면 제 것만 약간 이런 건지 그런 것이 약간 궁금한데, 근데 저는 사용할 때 신경은 별로 안 쓰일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냥 이대로 만족 중이에요. 이럴 수도 있죠. 이렇게 색이 많은데. 이걸로 한번 <laughs> 그림을 막 그려봤어요. 밑그림 그려가 생각해서 한 건 아니고 그냥 얘네 그냥 뽑아가지고 그냥 즉흥적으로 찍찍찍 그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건데 꽤 컬러가 어쨌든 선명하잖아요. 선명하니까 저는 되게 오, 이렇게 암데나 그려도 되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되게 마음에 들고요. 요 검은 종이에다가도 발색을 해봤습니다. 왼쪽은 지난번 GSCM, 이제 이게 이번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 아크릴 붓펜 마커인데요. 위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여기서 하얀색이 잘 보이죠?
그래서 너무 전부 다 잘 보이고요. 여기에 있는 안 보이는 것은 검은색 뿐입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아크릴 마커를 막 많이 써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엔 보시면서 어떤 뭐 문제점을 발견하셨을 수도 있는데, 저는 말씀드린 것 같이 이런 일반적인 컬러의 아크릴 마커가 처음이에요. 메탈릭 컬러로 얘를 처음으로 아크릴 마커를 사보고, 그러니까 아주 그냥 개별 구매, 그냥 완전 은색만, 금색만 한두 자루 이런 건 사봤는데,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하는 거는 지난번 GSCM이 메탈릭으로 처음이고, 그리고 이런 일반적인 채색용 컬러는 지금 아트엑스가 처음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굉장히 일단 만족을 하고 있고, 그 외에 뭐 더 어떤 마커는 뭐 어떻게 나오는데 이런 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지금 이대로, 아, 얘도 아까 조금 묽게 나오는데, 그래가지고 약간 덜, 다른 애들보다 약간 덜 파우더리한 느낌이지만, 근데 얘도 충분히 검은색에서 잘 보이기 때문에 어쨌든 저희 목적은 검은 노트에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목표에 잘 부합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아트엑스 아크릴릭 마커 제가 독자분들에게 <laughs> 말씀드린 대로 얘만 한번 리뷰를 해보겠다 말씀드렸었잖아요. 그래서 그 리뷰를 이렇게 간단하게 해봤습니다. 그 외에 지난번에 샀던 스킨톤 걔도 한번 남아있는데 걔도 한번 근시일 내로 잡아봐야 되겠네요. 여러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? 저는 아침에 별안간 아침에 집 벨을 누군가 눌러서 깼는데 누군가 무슨 무슨 방문 차량 있으신가요? 라고 되게 소리 지르듯이 물어봐가지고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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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막 웅얼거리다 그분이 있으시냐고요? 라고 해가지고 없어요 이러고 뭔 일이지? 이러고 내려가 봤는데 또 이제 그 현관 쪽에 이제 안 계시고 이래가지고 뭐지? 이러다가 올라왔습니다. 방문 차량은 없어요. 그러면 여러분, 아까 이제 갑자기 또 다시 지금 근황 얘기를 했는데 오늘 하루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 언제나 행복한 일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